시편 백사십팔 편 일 절로 십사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그 내용이 우주 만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입니다. 청유, 권고, 명령이죠. 우주 만물은 하늘의 천사, 또 군대, 해와 달과 별, 하늘의 하늘, 하늘 위에 있는 물들아, 이게 다 포함됩니다. 우주 만물아, 우주 공간에 있는 모든 것들아, 여호와 하나님께 찬양하자. 왜 찬양해야 되느냐를 노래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창조하실 뿐만이 아니라 영원히 세워 주시고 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게 되도록 하셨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결단이죠. 우주 만물들아 하나님을 찬양하자. 그 다음에 칠 절부터 그 다음에 십사 절까지도 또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는데, 이번에는 누굴 동원하냐, 누굴 호출하냐면, 용들아, 바다야, 물과 우박과 눈과 안개, 광풍, 산들, 과수, 백향목, 짐승, 가축, 기는 것, 나는 새, 세상의 왕들, 모든 백성들, 고관들, 재판관들, 총각들, 처녀들, 노인과 아이들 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그렇게 청유합니다. 아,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입니다. 왜 찬양해야 되느냐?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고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시기 때문에 찬양해야 된다. 거기에다가 그의 백성의 부를 높이셨기 때문에, 인간의 부를 높이셨기 때문에, 특별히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의 부를 높여 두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지극히 마땅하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 가운데 인간을 자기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주 만물 어느 것보다도 그 부를, 그 권위를, 영광을 높여 놓으셨기, 놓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주 만물은 말할 것도 없고 인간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지극히 마땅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백성들, 옛날로 치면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으로 치면 성도들은 하나님을 찬양함이 지극히 마땅하다.
아, 우리가 하루를 좀 돌아보십시다. 하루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할 때가 과연 몇 번이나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아무리 못해도 하루에 세 번은 찬양했으면 좋겠다. 새벽에 한 번, 예, 점심때쯤 돼서 한 번, 그리고 저녁에 예, 우리가 일을 마치면서 또는 잠자기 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게 우리의 일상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양하자. 찬양이야말로 인간이 하나님과 할 수 있는 최고의 행위이며 마땅히 해야 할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